안녕하십니까. 주식농부 파동입니다. 이천십이 년 사월 이십육일, 예, 쑥갓농사, 예, 수익이 났습니다. 어, 테스라는 종목이고요. 이만 삼천칠백사십오 원에 사서 삼만 육천이백오십 원에 자동 매도가 됐습니다. 예, 오십이 퍼센트의 수익이 났고 백팔십팔 일 보유했습니다. 예, 머위농사 에스비아이 핀테크 솔루션, 예, 어, 오늘 들어갈 종목입니다. 구천백칠십 원입니다. 어, 보시면 이렇게 눌림목 이때 못 사고 지나가면서 조금 눌림목 좋습니다. 더 내려갈 수도 있고 바로 올라갈 수도 있고, 어, 열 개 종목 선정했는데요. 거기서, 어, 가장 마음에 든 게 이렇게 일봉을 보시면 장대, 음봉, 아, 음봉이 쭉쭉쭉 나옵니다. 이제는 더 이상 안 빠진다. 이십 퍼센트까지는 안 빠진다라는 판단해서, 예, 이십 퍼센트까지 안 빠지면 어떻게 된다? 플러스 오십 퍼센트는 무조건 된다라는 종목에만 투자를 합니다. 아, 체크 항목 이십 항목 중에 이렇게, 어, 색깔이 있는데 체크가 됩니다. 예, 그리고 하얀색은 체크가 안 된 종목입니다. 예, 억지로 만들었습니다. 그냥 한 열 몇 개 있었는데 이십 개까지 채웠습니다. 숫자 채우는 바람에. 아, 예, 어, 구독자 두 명이 늘었습니다. 일 계좌는 제가 잠깐 설명하면, 예, 야채 채소 농사입니다. 예, 그래갖고, 어, 짧게는 삼 개월, 육 개월 보고, 길게 일 년까지 보면서 수익률 오십 퍼센트까지 보는 종목을 선정해서 합니다. 어, 추천하는 게 아니고 제가 직접 삽니다. 라고 여러분들 사든 안 사든 상관없습니다. 왜냐면 제가 부자 되는 과정을 담고 싶어서 저는, 어, 찍는 거고, 어, 구독자 늘고 뭐 저의 관심 받고 싶은 건 없습니다만은 같이 이렇게, 어, 사서 같이 부자 되는 과정을 했으면 좋겠다. 작은 소망 때문에 유튜브는 찍게 됐습니다. 어, 이 계좌는, 예, 가치주 배당주, 예, 사서 그냥 묵혀두는 거. 삼 계좌는 외국 계좌 사고, 사 계좌는, 예, 동전주 천 원 이하 동전주 사서, 예, 이렇게 모으는 겁니다. 예, 이렇게 보시면 알 것 같고요. 깻잎 농사, 예, 아, 배당이 좀 높더라고요, 이 종목이. 그래갖고 천천히 가는 것 같습니다. 그래갖고 저 작년에도 배당 받고 올해도 배당 받으면 좋죠. 예, 언젠가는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만 안 되면 오십 퍼센트 된다. 플러스 오십 된다. 예, 믿음으로. 예, 테스, 예, 쑥갓 농사, 이렇게 농사 뽑았습니다. 테스 이렇게 쑥갓을 뽑아서 수확을 했습니다. 오십 퍼센트. 아, 배추 농사, 예, 배추 농사도 쭉쭉 올라가고 있습니다. 십육 퍼센트. 예, 무농사 삼십오 퍼센트, 오이농사 육 퍼센트대, 예, 시금치 농사 삼십오 퍼센트 가까워지고 있고요. 어, 콩나물 농사 십오 퍼센트, 예, 대파 농사, 예, 대파 농사 요거는 조금만 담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 종목 중에 이렇게 마이너스가 좀 된 종목은, 어, 조금만 담으시면은 저보다 유리한 조건에 좀, 좀 배 아플 수도 있겠지만 아무튼 제가 알고 뭐 담는 건 아니시잖아요. 예, 모르게 좀 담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실파 농사, 예, 지금 내려갔다 다시 올라왔고요. 이때 담으시면 벌써 한 칠 퍼센트 드시지 않았을까요? 예.
양배추 농사, 예, 쭉쭉쭉 이렇게 올라갑니다. 조금씩. 아, 양상추 농사 쭉 올라가 이십 퍼센트. 예, 올라가는 건, 예, 매수하시면 안 되고 떨어진 걸 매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양배추 농사, 예, 십 퍼센트 이상 됐고요. 아, 가지 농사 십오 퍼센트대, 어, 호박 농사 일 퍼센트, 당근 농사 십오 퍼센트대. 예, 매주 수익률입니다. 예, 여기 십, 지금 십 퍼센트 좀 밑으로 내렸고, 애호박, 마늘 농사 육 퍼센트대, 어, 생강 농사 사 퍼센트대, 버섯 농사 이십 퍼센트 이상, 갓 농사, 예, 마이너스 십 퍼센트. 이건 사시면 안 돼요. 이건 비상장 주식이라, 어, 좀, 음, 거래가 많이 안 되는 종목입니다. 자, 제가, 저도 잘못 샀어요. 예, 샀지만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만 안 되면 플러스 오십 퍼센트 된다. 미나리 농사, 예, 지금 팔 퍼센트대, 어, 다채 농사 지금 사 퍼센트대, 적채 농사 육 퍼센트대, 삼추 농사 마이너스 십 퍼센트대, 이런 거 조금 담으시면 좋을 것 같고, 적삼추 농사, 어, 구 퍼센트대, 신선초 팔 퍼센트대, 봄동 이 퍼센트, 어, 경수채 십육 퍼센트, 예, 청경채 땅, 예, 땅 밑에 있죠. 춘채 땅 밑에 있고요. 예, 요렇게 저 삼십 종목 이렇게 있습니다. 이게, 예, 저의 자산이고요. 예, 각 종목마다 일정한 똑같은 비율로, 예, 투자가 돼 있고, 이것도 옆에 이제 텃밭입니다. 저희 텃밭 안에, 예, 그 텃밭 밖에다 심을 순 없죠. 텃밭 안에다가, 예, 여기는 뭐 심고 고추 심고 여기는 뭐 심고 요런 원리를 이용해서, 어, 펀드처럼, 예, 개인 펀드처럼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어, 분산 투자죠. 예, 예, 사천만 원으로, 예, 십오 퍼센트 복리였을 때 삼십 년 후엔 구십억이 된다. 예, 시간과의 싸움입니다. 예, 주식은 시간과 기다림의 시간입니다. 못 기다리는 사람은 주식에 어떻게 안 맞는 조건이죠. 예. 어, 기다릴 줄 알고 친구하고 약속했는데 못 기다리고 그냥 집에 가고 삐지고 이런 사람은 주식을 못할 수도 있어요. 급, 성질이 급한 사람. 저도 성질이 급하지만 그래도 농사를 짓는다는 개념으로 실질적으로 저 농사 짓고 있습니다. 도와주지만 농사에, 농사를 지으면서 이런 아이디어가 생각났습니다. 물론 주식 공부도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하지만 확신은 없는데 수익이 난다. 참 이상하지만 아무튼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예, 한 주도 행복하시고 즐거운 한 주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